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전투자 전문가 장프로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신성델타테크는 그래도 견조했던 그런 한 주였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자, 이번 주 역시 시장 외쪽으로 좀 많은 이슈들이 좀 나왔었잖아요. 게다가 우리 종목들에 대한 정부의 개혁안들도 하나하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독 굉장히 좀 혼란스러웠는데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때와는 사뭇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당장 다음 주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 또 월요일을 위한 준비, 이것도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자, 월요일 추천주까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지금 우리 시장에 많은 이슈들이 있지만 그래도 오늘은 주말 영상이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금투세인데요. 자, 이번에도 결론이 나지 못했습니다. 자, 금요일에 이 국회 본회의가 열렸었죠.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는데 민주당은 유예 혹은 폐지가 아닌 이번 안건을 지도부에 위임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결정은 이 지도부가 하게 될 텐데 저는 이번 회의를 보면서 한편으로는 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모든 국민들이 원하고 있는데 정말 이런 순간마저 쉽지가 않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었고요. 물론 제 정치적 색깔을 드러내는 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어쨌든 우리는 유예 혹은 폐지 이 둘 중 하나만을 기다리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한텐 결과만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행인 건 현 지도부 인사들도 어쨌든 그동안 이 유예와 폐지 쪽으로 의견을 제시해 왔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한테는 어쨌든 이 금투세 시행이라는 최악의 선택지는 사실상 지금 없어진 거고, 유예 혹은 폐지, 지금 시간만 조금 늦춰졌을 뿐 그래도 바로 잡혀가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장세, 특히 10월 이 준비라는 걸 이제는 진짜 해야 되잖아요. 바로 여러분들이 제 텔레그램 방을 입장을 해 주시라는 건데, 이제 진짜 구독자 1000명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자, 예를 들면 우리의 종목들, 이 포트폴리오 공유, 또 그리고 매일매일 나가는 다음날 추천주 공유, 또 매집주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가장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드렸었나요? 자, 보시면 이렇게 10월 2일, 10월 2일이면 이번 수요일이었죠. 다음날 목요일은 휴장이었습니다. 제가 이 종가 베팅 검색식으로 이렇게 오후 3시 30분에 장 끝나자마자 셀루메드라는 종목을 하나 드렸었어요. 자, 보시면 공지 시간도 오후 3시 31분 장 끝나자마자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서 10월 2일 수요일 장마감 직후 포착된 종목입니다. 제일 위에 한 종목, 요 색깔을 봐주세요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보시면 이렇게 제일 위에 한 종목이 색깔 표기된 요 셀루메드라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10월 4일 금요일 이 셀루메드의 흐름이 중요하겠죠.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 종가 베팅 끝판왕, 날짜도 10월 2일 수요일을 기준으로 추천드린 날이 이제 10월 2일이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셀루메드, 라이콤, 스튜디오 미르 이렇게 똑같이 세 종목이 나옵니다. 제가 여기서 그대로 따서 이 셀루메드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거예요. 픽해서. 자, 그러면 셀루메드 금요일장에 어떻게 됐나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선이 검색 시점이거든요. 자, 우리는 여기서 종가 베팅을 하니까 그러면 다음날 봉 어떻게 됐나요? 자, 보시면 10월 4일 금요일 무려 15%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여기서 종가 베팅을 하니까, 자, 이렇게 다음날 갭을 띄워도 우리는 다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상승분을. 진짜 대박이죠. 자, 그리고 또 이 종가 베팅을 놓치신 분들한테는 제가 어떻게 해드리나요? 이 시가 베팅으로 가죠. 자, 가장 최근에 9월 29일 주말 일요일이었습니다. 제가 다음날 9월 30일 월요일 추천주로 여기 바이오다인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는데 시가 베팅 혹은 시가 찍고 아래 꼬리 공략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바이오다인 다음날 월요일장에 또 어땠을까요? 자, 보시면 9월 30일 월요일입니다. 자, 바이오다인, 자, 9월 30일 월요일에 이렇게 시가 0.23%에서 시작을 해서 당일 고가 6.32%까지 이렇게 무난한 상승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확실한 종목들로 이렇게 하루에 한 종목씩, 딱 한 종목씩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얼른 들어와 주시라는 거고요. 자, 일요일 저녁에도 월요일 추천 종목 딱 한 종목 나갑니다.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장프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자, 문자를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유튜브 영상 밑에 더보기란을 이렇게 보시면 이걸 누르시면 제 유튜브 영상 입장 링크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것도 클릭을 하셔서 열기 버튼까지 해주시면 이렇게 입장이 됩니다. 또 입장을 하시면 제 끝판왕 종가 베팅 검색식, 요 떡상 검색식 세팅 방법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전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돌아오는 월요일도 화이팅 외쳐볼 거고요. 자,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반기를 위한 단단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앞으로 다가올 이벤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두고 있는 대망의 미국 대선, 자, 그리고 일본 이시바 총리의 금리 인상 이슈까지 굉장히 좀 바람 잘 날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 중동 전쟁마저 갈등이 최고조로 향하고 있죠. 우리 종목들도 그렇고 우리 지수가 못 가고 있는 이유에는 아마 이 중동 전쟁의 영향이 가장 클 겁니다. 자, 오죽하면 미국과 러시아가 개입이 되면 이 3차 세계대전까지 번질 수가 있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죠. 보복의 재보복. 이스라엘은 현재 이란의 석유시설까지 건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번엔 아예 작정을 했는데요. 자, 사실 그동안에는 이렇게 석유시설까지는 건드리지 않았었거든요. 왜냐하면 이걸 잘못 건드렸다가는 이 세계 유가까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긴 합니다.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유가가 올라가면 어때요? 우리 주식시장은 물론 금융투자시장은 대폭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자, 지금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게 너무나도 많아요. 자, 그래서 특히 요즘 같은 분위기, 제 텔레그램방 홍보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뭐냐면, 자, 우리가 최대한 주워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주워 먹어야 된다라는 취지입니다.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우리가 쉽게 쉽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남은 하반기 원금 회복 프로젝트, 아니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장프로 부자연어 시즌2, 자, 2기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 것이냐. 자, 첫 번째, 자, 일단 요 당일 종가 베팅 한 종목, 장마감 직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바로바로 나갑니다. 자, 그리고 다음날 시가 베팅 또 한 종목, 자, 마찬가지로 전날 밤에 미리미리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 종목 뿌릴 필요도 없어요. 저는 확실한 종목들로 딱 두 종목 이렇게 선별해서 드릴 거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로 이 단타 종목, 이 추천주를 공략할 거고요. 자, 일요일 저녁에도 제가 요 월요일 시가 베팅 한 종목 딱 나갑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루 전날에 드린다라고 했으니까 최근에 드렸던 종목들 다음날 어떤 흐름이 나와 주었는지, 자, 이것부터 우리가 먼저 확인해 봐야겠죠. 제가 아까 이 금요일 셀롬에 드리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전날 수요일 거를 한번 볼게요. 자, 수요일은 우리가 이 태웅로직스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수요일에 24%를 태웅로직스로 먹었었죠. 자, 보시면 이렇게 10월 2일 오전 9시에 이렇게 비중 조절 들어가셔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이 종가 베팅을 우리가 이 전 거래일에 했을 거잖아요. 자, 보시면 이 전날 10월 1일은 휴장이었기 때문에, 자, 우리가 9월 30일에 우리가 종가 베팅을 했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자, 9월 이렇게 보시면 9월 30일에 이렇게 태웅로직스 색깔 칠해드린 부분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오후 3시 34분에 장 끝나자마자 9월 30일 월요일 장마감 직후 포착된 종목입니다. 한 종목 요 색깔 봐주세요 하면서 태웅로직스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태웅로직스 다음 장 10월 2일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시면 10월 2일 수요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15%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거예요. 진짜 대박이죠. 10월의 첫 출발이 굉장히 좋았었습니다. 자, 우리는 전날 이 종가에서 베팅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갭을 띄워도 마찬가지로 이 상승분을 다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종가 베팅을 놓치신 분들한테는 제가 또 어떻게 해드려요? 자, 보시면 이렇게 주말 9월 29일 일요일이죠. 제가 다음날 9월 30일 월요일 추천주로 이렇게 바이오다인이라는 종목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이 종목은 시가 베팅 혹은 시가 찍고 아래 꼬리 공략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럼 바이오다인 다음날 월요일장에 또 어땠을까요? 자, 보시면 다음날 9월 30일입니다. 자, 바이오다인 이렇게 시가 9월 30일에 시가 0.23%에서 시작을 해서 당일 고가 6.32%까지 이렇게 무난한 상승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쉽게 쉽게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일요일 저녁에도 제가 이렇게 딱 한 종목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얼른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자, 입장 방법은 보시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입장 링크를 남겨 놓을 건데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꼭 남기고 입장을 해주셔야 제가 신규 입자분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꼭 문자를 남겨주셔야 돼요. 자, 아시겠죠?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참여, 간단하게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플러스 제 하반기 매집주까지 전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두 번째 전략, 제가 여러분들께 제시해드리는 두 번째 전략은 또 무엇이냐? 방금 말씀드린 요 매집 종목입니다. 자, 한마디로 중장기 종목, 이 스윙 종목 공략인데, 자, 이 세력들의 매집이 묻어있는 종목들, 자, 그러니까 언제 대상승이 나와주어도 이상하지 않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매일매일 나가는 제 단타 종목, 그리고 중장기 종목, 요 매집주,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 하반기 삼성과 인수합병이 굉장히 유력한 요 AI 관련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건데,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장프로 텔레그램방 시즌2 무조건적으로 입장을 해주세요. 자, 돈 드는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참여, 간단하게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드리는 매집주는 무조건적으로 받아가셔야 됩니다. 사실 요게 메인이에요. 자, 이 대표적인 예로 제가 올 상반기, 올 초서부터 여러분들께 이 매집형 종목을 이렇게 3개 드렸었잖아요. 요 3개가 뭐였죠? 자, 첫 번째로 12월에 와이더 플래닛, 지금은 사명을 바꿨죠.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입니다. 제가 이때 이정재 한동훈 관련주로서 여러분들께 진작에 추천을 드렸었고, 이때 12월서부터 1월까지 자그마치 1100% 상승, 그러니까 7연상 나와 주었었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이때 3연상 나왔을 때도 저는 여러분들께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신성델타테크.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 2월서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보조지표 DMI상 완벽한 매수 신호가 나왔었기 때문에 55,000원대에 추천을 드리면서 최고가 18만원까지, 그러니까 약 300% 가까운 수익률이 나와 주었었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라파스입니다. 자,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으로 얼마 안 됐죠. 자, 텔레그램 방을 좀 보시면은, 자, 라파스 제가 7월 11일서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7월 12일서부터 이 라파스 종목 꼭 매수를 진행하셔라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러면 이 다음 날장인 7월 12일서부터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7월 12일 다음날 7월 12일장에 라파스 종목 이렇게 상한가 바로 나와 주었었죠. 자, 이날이 이제 금요일장, 주말장이었기 때문에 다음날 월요일장에는 또 어땠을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7월 15일, 7월 10 월요일장도 상한가, 또 그 다음날장인 7월 16일장도 상한가, 이렇게 총 4연상까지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 기록으로 남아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매집주로서 남은 하반기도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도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꼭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자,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무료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올 상반기에 날리신 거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거니까 장프로 시즌2 꼭 입장을 해주세요. 자, 아시겠죠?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참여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돌아오는 월요일도 화이팅 외쳐볼 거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설명드려 볼 텐데, 자, 어떻게 보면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자, 미수금, 최근 대폭락 사태 이후 조금 빠지긴 했는데 10월달 기준, 그러니까 현재 기준은 17조입니다. 지금 더 빠져야 돼요. 자, 지금 우리 에코프로와 금양 같은 경우에는 자, 시장의 관심을 너무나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안 산 사람들이 없단 말이죠. 자, 진짜 안 산 사람들은 지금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자, 그 정도로 지금 시장의 관심이 쏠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자, 미수 단타족이라고 하죠. 돈을 빌려다가 우리 에코프로와 금양을 이렇게 다 고점에서 사버리고 있는 겁니다. 자, 고점에서. 자, 근데 요 미수 같은 경우에는 3영업일 안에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요 3일 안에 갚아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거를 우리 에코프로 큰형님들이 모르고 있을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만큼은 확실하게 조심을 해야 돼요. 자, 요때를 돌이켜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그러나 저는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우리 에코는 이제는 악재는 다 끝났다라고 봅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도 우리 에코프로 그룹을 절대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 이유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최근 에코프로는 단기적으로 꽤나 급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 MSCI 편입에 확정을 시켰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2차 상승 직전에 우리 에코프로의 일평균 공매도 수량은 500만 주 이상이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7월 18일 2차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온 시점부터는 약 380만 주, 그러니까 지금 30% 이상이 줄어들었죠. 대차잔고도 좀 보시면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2차 상승 직전에는 이렇게 1,400만 주 가까이 좀 쌓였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지금 이렇게 1,000만 주도 깨졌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는 뭐죠? 지금도 이렇게 완벽한 숏 커버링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공매도를 치던 요 세력들도 다시금 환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건데, 자, 우리 기다리고 기다렸던 자, 우리 이동채 회장의 주주들 안심시키 공시가 또 나왔었죠. 공시를 좀 보시면은 말 그대로 이 에코프로의 대량 주주에 대한 보유 상황에 대해서 보고서를 좀 낸 겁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의 최대 주주는 당연히 이동채 회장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동채 회장도 주식을 처분 안 하고 그대로 지금 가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자, 한마디로 주주들 안심시키게 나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매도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당연히 없겠죠. 저의 관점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3차 상승. 저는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제 코스닥은 에코프로 BM이 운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에코프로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이 에코프로 BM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제는 우리 에코프로 BM 이 신고가에 대한 상승분을 우리가 공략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동생 차례입니다. 자, 우리는 9차 매수 포인트를 준비할 거고요. 반드시 공략하셔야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이번 7월달, 8월달, 9월달 특히 세 달 동안 마음고생 정말 많이 했었잖아요. 자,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끝까지 가볼 거고요. 여러분들, 자, 홀딩은 깔고 가셔야 돼요. 자, 매도는 꿈도 꾸지 마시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되셨죠? 자, 그러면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장프로 텔레그램방 이제 제발 좀 들어오셔야 돼요. 자, 월요일서부터입니다. 자, 입장 링크는 영상 하단에 이렇게 남겨놨고요. 자, 우리 2000% 자, 원금 회복 프로젝트, 아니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께는 제가 진짜 한 분 한 분 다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돈 벌어 가셔야 됩니다. 자, 뭐냐면, 자, 돌아오는 월요일, 자, 10월 7일, 자, 오늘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가 올 하반기를 위한 첫 농사를 짓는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특히 10월에는 우리가 이 두 가지만 공략하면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신규 상장주. 자, 이번에는 거물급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드리는 이달의 히든 종목. 자, 이제 10월의 꿀통주 이 두 가지만 우리가 공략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지금 우리 메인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 지금은 이 두 가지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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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제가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일주일간 우리가 최대 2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올 하반기 여러분들 제가 무조건적으로 부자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얼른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에 제 번호로 간단하게 입장, 자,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10월 14일까지 이렇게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 종목들이 돌아오는 월요일서부터입니다. 자, 드디어 상장을 하죠. 롯데머티리얼즈, K뱅크, SK머티리얼즈, 시프트업, 그리고 포스코 MC머티리얼즈까지 이렇게 총 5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5개의 기업 중 단 3개의 기업만이 400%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미 증권가에서는 이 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이미 정해놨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돈 50만 원이든 자, 100만 원이든 이번 신규 공모주랑 제 히든 종목은 무조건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이번 신규 공모주에서 우리는 1200% 그리고 제가 드리는 히든 종목에서는 800% 자, 공략해 볼 겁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저한테 딱 2분만 투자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번 달 10월 이 종목으로만 단돈 100만 원이 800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매집하시라는 거고요. 요 사이클 기회 무조건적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 2024년 요 종목을 매수하는 자와 매수하지 않는 자, 요 두 사람은 극명한 차이가 날 것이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왜? 네가 뭔데 이렇게 지금 호언장담을 하냐, 대체 네가 뭔데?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우리 텔레그램방 가족분들은 올 한 해 제가 책임지고 부자 만들어 드리겠다. 자, 한강뷰 보여드리겠다. 이 약속 제가 지켜보겠다라는 거고요. 저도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죠. 자, 그러면 이 10월의 꿀통주가 대체 어떠한 종목이냐? 자, 힌트만 좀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었죠. 이 엔비디아의 AI 관련주, 자, 국내에 몇 상장 안 돼 있는 AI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요 정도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명분은 차고 넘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 종목을 누군가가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자, 여기에 가격 변동도 없죠. 자, 바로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작년 우리 금양을 한번 보시면은 주가 변동도 사실상 없는 수준이었고, 자, 상승 직전에 이렇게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합니다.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어마하게 갔죠. 자, 그 다음은 하이드로 리튬. 하이드로 리튬도 작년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승 직전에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그 다음에 갔다더라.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10월의 히든 종목, 자, 10월의 꿀통주 잘 보세요. 현재 10월입니다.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안 갔다더라. 자, 여러분들 제가 긴말하지 않겠습니다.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얼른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고요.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혹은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꼭 입장하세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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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끝으로 주말장 가장 큰 이슈는 또 무엇이었는가? 이에 따른 또 돌아오는 월요일에는 우리가 어떤 종목을 주시해야 하는가 알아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반도체 그리고 인공지능의 부대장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죠. 바로 마이크론입니다. 어찌됐든 이 반도체 섹터를 완벽하게 좀 이끌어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 엔비디아가 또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엔비디아는 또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엔비디아는 이제는 하다못해 통신사 인공지능 시장까지 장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한마디로 이 통신망 전용 AI 칩을 만들어서 기업들에게 공급을 해버리겠다라는 것이죠. 독점 그 자체, 그냥 또 미쳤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 정부는 이 부분을 알고 있었다라는 듯이 엔비디아의 반독점 조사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해버립니다.
자, 어쨌든 이 AI 시초 자체가 엔비디아이기 때문에 지금 외부로부터 좀 강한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틈을 틈타 요 저가 매수 이와 관련된 엔비디아 관련주를 바짝 공략해 볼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엔비디아의 조정은 피할 수가 없다. 자, 하지만 조정은 조정일 뿐 남은 하반기에도 역시나 엔비디아가 우리 시장을 주도해 줄 것이란 저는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관련된 종목들 공략해 볼 거고요. 담아두시면 남은 하반기 우리 계좌는 아주 높은 확률로 굉장히 따뜻해질 거라고 봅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PSK홀딩스, 바이옵트로, 덕산하이메탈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요 종목들 나는 이거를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될지 나는 이게 좀 어렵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딱 한 종목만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6854-4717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한 종목, 딱 한 종목 선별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문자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